샬롬, 꿈마을엘림교회 유년부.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우리 함께 우리 큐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 잠자기 전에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 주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 가운데에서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주님 말씀에 힘입어 살아나아가는 우리 유년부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붙드시고 이끄시는 그 길로 가길 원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충분히 누리는 그런 유년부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고 이끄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읽고 발견해요. 한번 읽기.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그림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박, 이집트 나라, 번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자, 우리 한번 그림을 넣어가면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내일 이맘때에 내가 끔찍한 우박을 내릴 것이다. 그것은 이집트가 세워진 뒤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우박이 될 것이다. 그러니 들에 있는 내 짐승과 그 밖의 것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들에 남아있는 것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우박에 맞아 죽게 될 것이다. 파라오의 신하들 중에서 몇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여 급히 종과 짐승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은 종과 짐승들을 그대로 들에 남겨두었습니다. 우박이 쏟아질 때 천둥, 아, 번개죠. 번개도 쳤습니다. 이집트가 세워진 뒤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큰 우박이었습니다. 오늘 지금 오늘 말씀에서는 이집트의 우박과 번개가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 읽기. 그러나를 찾아서 동그라미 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의 밑줄을 그어보세요. 자, 그러나라는 단어를 동그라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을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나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십일 절 그러나. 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종과 짐승들을 그대로 남겨두었습니다.
결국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두 다 어, 죽었겠죠. 자, 이번에는 세 번 읽기입니다. 세 번 읽기. 본문을 읽으면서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겹쳐 쓰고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자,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으면서 흐린 글씨가 나올 때까지 읽어주세요. 흐린 글씨가 나오면 멈추겠습니다. 시작! 내일 이맘때에 내가 끔찍한 우박을 내릴 것이다. 그것은 이집트가 세워진 뒤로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우박이 될 것이다. 그러니 들에 있는 네 짐승과 그 밖의 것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들에 남아있는 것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우박에 맞아 죽게 될 것이다. 흐린 글씨가 나왔습니다. 진하게 만들어줄까요? 읽으면서. 파라오의 신하들 중에서 파라오의 신하들 중에서 몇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여 파라오의 신하들 중에서 몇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여. 자, 이렇게 진하게 되도록 겹쳐서 썼고 아래 문장도 완성해 볼게요. 파라오의 누구? 신하들 중에서 몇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자, 이렇게 문장도 완성해 주었어요. 아직 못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오 초 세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이제 말씀을 이해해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시작! 모세는 고센 땅을 빼고 온 이집트에 우박이 내릴 거라고 미리 알려주었어요. 파라오는 그 경고를 무시했지만 신하 몇 명은 귀담아 듣고서 들에 있는 종과 짐승을 안전하게 옮겨 놓았어요.
곧 천둥이 치며 우박이 무섭게 내리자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은 크게 해를 입었어요. 파라오도 너무나 무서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천둥과 우박이 그치자 다시 약속을 어겼어요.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 이집트 나라에 큰 우박과 번, 천둥, 번개, 번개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고, 자, 이 이야기를, 이 말씀을 들은 몇 명의 신하들, 파라오의 신하들은 어, 그 말씀을 믿고 짐승들과 자기 종들, 신하들, 종들의 사람들을 어, 들에서 다 다시 집으로 들여보냈어요. 자, 그리고 진짜로 어, 번개와 우박이 내리게 되었죠. 자, 어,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또는 두 눈을 감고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상하겠습니다. 시작! 자, 다 묵상한 친구들은 이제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기도하고 실천해요 써볼까요?
자, 전도사님은 다 써봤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실천했던 파라오의 신하들처럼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마음에 담아 실천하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써보았고, 이제 아, 끝내기 전에 우리 스티커를 붙일게요. 자, 전도사님 스티커를 붙이기에 책을 가져왔어요. 오늘은 이십일 일. 와, 벌써 사월달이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 두 주가 남았고 오월달이 시작되죠? 우리 큐티책도 그러면은 새로 시작이 되겠네요. 그쵸? 전도사님 유년부에서 큐티책을 지금 나눠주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일 스티커 붙였고요. 자, 이 시간을 기도하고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파라오의 몇 명의 신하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대로 따랐습니다. 어, 이 시간 우리가 파라오의 신하들처럼 귀를 귀담아 들었던, 귀담아 들었던 그 파라오의 신하들처럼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겨 말씀을 실천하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주님께 영광을 높여드리기 원하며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에게 지혜가 충만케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는 여기까지. 오늘 하루도 힘차고 즐겁고 기쁘게 보냈으면 좋겠고요. 우리 내일 이 시간, 어, 우리 큐티 하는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